안녕하세요. 저희는 사주 풀어주는 할매와 할배, 저는 그 며느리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집안에 좀 일이 생겨가지고 지난주에 저희가 공교롭게 업데이트를 못했어요. 약속 지켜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매주 잘 업로드 하겠습니다. 잘 지켜봐 주시고 계속 잘 들어주세요. 자, 저희 어머니 아버님 오랜만에 인사해볼게요. 어머님!
네.
<laughs> 아버님!
<laughs>
아, 예, 필부 박인택입니다.
아, 목소리 잘 들리시는데요, 오늘. 자, 오늘은 최불암 아저씨의 사주를, 아, 내가 아저씨라고 해도 되나? <laughs> 네.
아, 선생님.
최불암 선생님.
이분은 우리 선생님이시고 예술가의 원로시고, 이분은 우리 민생들 어렵고 힘들 때 참 기쁘게 해도 주고 슬프게도 해주시고, 또 연세도 80이나 되셨는데 우리가 사주를 풀어주신다고 생각하는 것도 잘못이긴 한데, 사주는 평범하신데 이렇게 참 평탄한 일생을 재밌게 보내시냐 해서 한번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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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케이.
네, 시작해볼까요?
<laughs> 네.
예, 그러면 경진, 연주가 경진입니다. 그리고 시주는 임오, 월주가 임오, 일주가 기축, 시주가 갑자로 정했습니다.
아니, 시주가 아니, 월주 이모.
그러면 이 사람은 사주가 편중된 게 많습니다.
이사주.
우선 흙이 하나, 둘, 세 개, 네 개, 갑까지, 갑이 기와 합하면은 또 그 흙으로 변질되니까 언제나 내가 말하듯이 사주에 병이 있고 약이 있으면 참 좋다고 말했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특급 사주라고 내가 얘기했는데, 이 사주에 보면은 자축 합토하여 어디로 가냐? 진우를 통해서 경을 도와줍니다. 쇠를. 각기 합토하여 역시 그걸 도와주고, 경을 도와주고, 진을 통하게 도와주고, 오는 또 그걸 저거 불을 기를 생해줍니다. 본 일주를. 오는 불이니까 당연히 흙을 생해주죠. 그러면 이 사주는 보면은 목적이 딱 한 가지입니다. 경을 위한 사주야. 경이 뭐냐? 표현력이고 또 사교성이 많고 예술성을 갖고 있다 이거야. 그러면 이 사람은 분명히 예술로서 대발해야 된다고 대가 있습니다.
대박이요.
대발,
대박. 대발?
대발, 크게 발전해야 된다 이 말씀이야.
아, 제가 아는 대박이에요.
그러면 경은 그 다음에 뭐가 도와주냐면 물이 있는데 정재, 임자, 임, 물숫자 임, 오후에 있자, 월주에 임,
네.
음.
오후에 임, 이 사주는 경은 이 모든 사주의 힘을 받아가지고 경을 도와준다고. 여자, 자기 마누라, 돈. 예술을 통해서 마누라를 도와주고 마누라로부터 협조를 얻습니다.
음,
그러면 그 협조를 얻어가지고 어디다 쓰냐 하면은 자기 밑에 축자의 창고에, 돈 창고에다 보관을 해둡니다. 기축. 창고, 돈 창고예요. 이 사람 필요한 일용한 양식은 전부 다 기축에서 나옵니다.
얘기했지.
기축 안에 뭐가 있냐, 개신기, 물과 쇠와 토가 있어서 항상 필요하면 여기서 꺼냈습니다. 그러면 이 사주는, 그러면 이 정도도 사주는 어째 평생 동안에 훌륭하게 참 평탄하게 국회의원도 해먹고 막말로 뭐도 해잡수시고 뭐도 해잡수시고 우리나라 저한테 상이란 상은 예술가 상은 다 타시고 국민들로부터 존경받으시고 하는 이유가 마땅치를 않아.
어, 네. 음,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보니까 부모님이 일찍이 국가 독립을 위해서 헌신하시느라고 저기 중국에 나가셔가지고 고생도 많이 하시고,
네.
그런 조상의 복을.
그리고 아마 이 사람 조상의 말이야 그 명당으로 섰을 거야. 조상의 음덕을 엄청 받다. 저게 뭐냐면 경진이라는 게 연주가 조상줄입니다. 그럼 모든 힘과 예술과 존경과 모든 사랑을 받는 원인이 어디로 가 있냐면 저 상관 경진으로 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게 또 조상줄에 있으면 당연히 명당자리에 부모의 산소가 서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러니까 이 양반이 지금 80이 돼도 지금까지 저기 경인인에 보면은 역마예요. 역마는 뭐하냐? 전국 각지로 돌아다니면서 남 가정집 맛있는 거 다 드시고 다니는 거야.
아, 그래서 그 프로그램 하는 거예요?
음,
그냥 아마 그 평생을 말이야 여태까지 못 드시던 거.
아, 이야, 신기하네.
옛날에 나도 명동에 있었는데 막걸리 먹으러 많이 댕겼습니다. 그 식당, 언성식당에. 그 덴뿌라 우동 참 맛있습니다. 그 파소 뒤에 있었다고. 명동 파소 뒤에.
지금 없어요?
지금 없지.
음,
없어진 지가 몇십 년 되지.
네.
그때 시공관이라는 그 극장이 하나 있었는데 연극을 하고 연극인들이 거기 놀러 많이 왔습니다.
네.
우리는 알고 있어도 지금 나는 산전수전 겪고 여러 가지 고생을 많이 했는데 하나도 이룬 게 없어. 그래서 이 사주를 보면 가슴이 멍멍합니다. 나는 이렇게 한 번도 이룬 것도 없고 이 꼴로 사시는데 형님은 어째 그렇게 발복이 많으셔서 조상덕으로 저렇게 편하게 잘 사시는가.
그러게요.
좋은 애인도 만나시고.
얼써.
형님, 120세까지 부부 화목하시고 잘 사십시오. 틀림없이 잘 사실 겁니다.
맞아, 이미.
나는 눈물이 거슴거리네.
좀.
형님, 다음에 뵙겠습니다.
<laughs> 자, 어머니 이어서 해주세요.
아, 그러니까 할배 입장에서는 최불암 선생님은 꽃가마를 타고 다니는데 자기는 필부라는 이름을 갖고 말을 움직이고 살아도 자갈발만 밟으셨다 그거야.
네. 음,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그 상흔이 크시겠어. 이게 진짜 살아오시면서 잠재의식 속에 있었던 말을 다 말씀해 주시네.
음,
이게 최불암 선생님은 이렇게 진오가 뭐 어떤 하여튼 조상님의 어떤 은덕을 받아서요.
네.
벼락출세도 할 수 있는 게 보여요.
음.
벼락출세도 갖고 계시고요.
어머니가 그때 막걸리 장사하면서 그 배우들을 거기 명동 그 시공할 극장이 우리나라 하나밖에 없었어.
네.
서울 시내 극장은 시공관
이게
거기 계셨어요?
거기에요.
아,
예술의 전당인가 그거.
그 파소 뒤에 은성식당을 하셨어. 그래서 직원들 그 배우들은 맨 막걸리 먹고 돈도 못 내지.
식당 하셨구나.
옛날에 무슨 돈 있었나?
어,
그걸 뒷바라지도 다 해줬다고.
아드님.
그,
그런 언덕을 풀었기 때문에
최불암 어머니께서, 네.
그러니까 그런 은덕을 부르셨다고. 이제 할아버지가 할배가 너무 말씀을 잘해주셔서 우리 요 최불암 선생님은 여기 보면 발 안으로 앉아 있어요.
식당을 하시고, 배우들도 드나들고, 예. 그러게요. 발, 안,
발 안으로 앉아 있기 때문에 부인을 참
음,
제가, 쟤도 여기 뜻이긴 했지만 부인이 여기에 참 소리 없이 조용히
암장에 있어.
음,
암장에 있어서 시끄럽지가 않잖아요. 어떤 싸우신 것도 없고 또 본래 인품이 그렇게 인품이 좋으시니까 다툼이란 건 없지만 다툼이라는 게 없이 살아오셨지만 이 부인이 여기에 딱 암장에 이렇게 딱 계시잖아요.
네. 음,
암장에 계셔서 어떤 이 암장에 부인을 두고 재를 두고 계신 분들은요, 집이 참 조용조용하게
음. 그래서 뉴스나 뭐 자료가 없더라고요.
예, 자료가 그런 게 이제 없죠. 그렇게 최불암, 이제 우리가 봤을 때 조상님이 무척 도우고 계신 거 봐요. 지금 70 그에도. 묘도 지금 에너지를 너무 강하게 주고 있고요. 그러니까 힘이 안 딸리신다고 보고, 27살, 그러니까 이 22살부터 운이 좋게 들어오셨어요.
네. 음,
운이 어떻게 들어오셨냐면 투철한 사명의식, 자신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글자가 여기에 들어와 있잖아요.
예술적 기지로 운이 들었어.
다재다능하게 여기에서 들어와 있어요. 이 올지의 오자하고 이 신에 다재다능함이 들어오신 거예요. 재주도 많으셨고.
음.
그래서 27살 때 이분이 KBS 드라마 수양대군인가 뭐 하여튼 높은 자리 뭐 하셨어요. 하시고 이때 27살 이때 결혼도 하셨을 거예요. 사유축으로 해서.
음.
그리고 저 가장 중요한 건 이 양반이 히트를 친 게 그
네.
수사반장.
수사반장.
아.
아, 그거 보려고 저녁에는 차가 안 댕겨서 서울 시내 그 시간 되면.
그러니까 37살부터 47대운 이 10여 년이 넘게 하셨을 거예요. 이제 37대운에 이 숫자가 이노 이게 뭘 말하냐면요. 최불암 선생님의 자기 발전을 꾀하는 연살이 들어와 있어요. 이 숫자가 연살로 들어와 있어요. 스타트에 올라가는 글자를 갖고 움직여서 수사반장에서 여기에서 수, 인, 오, 인, 오, 오가 하나, 이 오가 하나 올라왔을 때 이제 말해에 크게 성공하셨다고 보는 거죠.
음. 음.
그게 뭐냐면 대원의 신으로, 신이 저게 뭐냐면 역마차.
예.
역마차 바퀴야. 바퀴 형태야.
예.
저게 두르면은 말이 앞으로 꼬면 막 달리는 거요.
음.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걸 발전을 한다 이거야.
발전 투철한 정신, 자기 발전을 꾀하는 연살이 여기에서 들어왔어요.
달려야 발전을 하지.
그러니까 수사반장 이때 최고의 어떤 우리 그 시간이면 나도 그 수사반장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때 문고리를 잡고 모든 게 잘 되니까 좀 어려운 이 자대운 자오가 왔어도 별 문제가 안 된 거예요. 조용조용하니 다 넘어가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저거 좀 지나서 전원일기를 또 했다.
맞아.
음.
그래서 시골에는 전원일기를 할 시간이면
그래서 국민,
네.
전기불이 다 꺼진다 그랬어.
그런데다가 이 기축을 가지신 분들이 무척 보수적이에요. 법을 어기지 않고 학자로 한다든지 이러는데 여기에서 37대운부터 벌써 이분한테는 진짜 좋은 일이 싹 퍼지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가 보니까 정주영이가 재벌 정주 현대건설 회장님이 저 사람을 픽업해가지고 국민당이라는 당을 만들어 국회의원을 시킨다.
아, 그랬구나.
그 사실은 자기가 가는 건 예술의 길인데
예.
예.
그때 잠시 이제 옆길로 세시는 거야.
음.
국회의원 해가지고 스스로는 참 재미 못 봤을 거야. 지 길이 아닌데 정치가로서 나서가지고 좀 활약을 다 못하시고 그랬어.
음. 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떤 어려움이 여기서부터 지금 어떤 그 국회의원으로 되셔갖고 어려움이 있어도 이때 다 문고리 잡아 있던 걸로 이건 조용히 넘어가셨잖아요.
네.
조용히 넘으셔가지고 이제 재물이 그래도 이때 번창하기 때 시작한 거예요. 이때 재물에. 그래서 자녀들도 소리 없이 조용조용히 그러고, 이 기축에 경인이라는 글자는 안전 자갈밭을 걷는 거예요.
음.
고속도로가 아니라, 고속도로 길이 아니라 자갈.
네.
근데 이분은 역으로 시골 자갈밭만 다니면서 맛있는 음식 잡수시더구만.
재밌네.
거기에 나는 물속에 자갈 있고, 그러니까 이 기축에 경신이 들어오는 것은 자갈밭이에요.
음.
벼락을 치는 거예요. 그러나 노후에 그것도 당신은 지금 참 멋지게 승화시키고 있는 거죠.
조상님 사주를 보면 고생 좀 하셔야 되는데 고생 안 한 거 보면 도저 조상님 언덕이다 이거야.
근데 사주 보면 고생이 있어. 예.
음.
부모님이 벌써 독립운동 하시느라고 중국에서 고생하시고
아시고 나라 위에서.
음.
나라를 위해서 애를 쓰시는데 그 정도 자식한테 그 정도의 그건 가게 마련이요.
그리고 이 오의 쓰임이, 오의 이 말, 아주 여하튼 부지런하고 힘차신 분이라고 보면 돼요.
음.
근데 각기합의 저 영향으로 저 사람 좀 어눌한 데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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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각기합이 아니라 자기 일주는 긴데 갑이 와가지고 붙었단 말이야.
그게 매력이지 않아. 예. 어.
기가 가서 붙으면은 좋은데 갑이 와서 붙으면 좀 어눌하다고.
그러니까 어눌하는데 매력 있잖아. 우리가 그분 역할 참 그런 게 멋있었어.
그게 예술이지.
멍 때린 것 같으면서도 우리 눈에 눈을 맞추고 봤으니까.
어눌한 사람인데 예술은 이제 그걸 승화시키니까 어눌한 걸 이쁘게 승화시킨 게 예술이야. 그래서 그 양반은 어눌함으로써 참 미워할 수가 없는 거야.
어, 어.
딱 한국인의 밥상의 그 모습이죠.
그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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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순정한 멋이 있어요.
음.
누가 봐도 이분한테는 순정한 멋.
그러면 그 밑에 봐.
음.
이 일주 밑에 보면 말이야. 육수가 있어. 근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육수. 희살에 이거 올리면 돼.
육수가 있으니까 무슨 얘기냐면 겉으로는 저래도 6가지 재주가 있어.
아니, 뭐, 희살. 어, 오케이.
뛰어난 재주.
그리고 자기를 지켜주는.
인장력도 좋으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남센스 영화 같은 거 보면 큰 사자상 멋지는 짐승, 우리가 세상에서 짐승으로 보지 않는 상상의 동물들이 지키고 있잖아.
네.
그런 독수리 위에는 독수리, 그런 멋진 신이, 여섯 신이 지켜주는 게 있다 그거야.
음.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도 멀리 높은 데서 있어도 흉이 복으로 된다 그거예요. 그리고 또 부지런하셔가지고 사람들이 주위에 잘 따르셔요. 근데 어찌 됐든 간에 우리 최불암 선생님이 하시는 게 아웃사이드는 전혀 안 하시잖아요. 바르게 가는 것 이외에는 모르셔 보니까.
재밌네요.
오늘 할아버지가 너무 잘하셔서 저는 더 실력 표현 못 하겠어요.
그런데 그게 나는 이제 그 양반 날 모르지만 나는 잘 알거든.
아, 같이 동갑이요, 동갑.
어릴 때. 동갑이니까.
<laughs>
내가 그때 명동에
아,
한 살,
있었기 때문에 파소 뒤에 가야 막걸리 마시지. 친구들하고.
그럼 그 최불암 선생님 어머니 식당도 가보셨던 거예요?
그치,
그럼 그거 저녁이면 그게 덴뿌라하고 저녁에 그 당시엔 배고픈 시대야.
어,
덴뿌라 국수를 주는데 넉넉하게 줘가지고 한 그릇만 먹으면 배가 든든했어. 그러니까 그 집에는
그리고
덴뿌라가 뭐예요?
어?
덴, 아, 튀김?
튀김. 예, 일본식으로 덴푸라라게.
오징어 덴뿌라 있잖아.
아, 아,
그걸 일본 말로 예, 이제 그게.
우동에 담아주는데 튀김 뭐야 이
예, 튀김 우동 같은 거?
아,
가루하고 담아주는데
아, 예.
아.
그때 우리도 막걸리 좋아하니까 막걸리 한 병에 무동이 또 안주다.
그런데다가 어, 그게 어떻게 보면 어머님이 우리들이 그 자녀를 키워서 맹천 맹모지천처럼 거기 명동에서 하셨.
뭐 돈 없는 시대. 맹모지천.
근데
거기에 우리나라 그 시공관이 그 파주 앞에 지금 국립극장으로 있는데, 예, 지금 옛날에 시공관이 하나인데 6.25 사변 터지고 얼마 안 돼가지고 뭐 극장이 없었어.
그 맞아, 국립극장.
연극하는 극장은 서울시내 없다시피 했는데 오직 시공관이라 연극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시공관에 연극 하나 세우면 뭐 연극하는 배우도 그렇고 그 친구들도 하고 배우하는 사람들도 그 주위에 와서 기다렸다가 끝나면 친구들 줄 따라가지고 그 은성식당 가서 대파 한 잔, 우동 한 그릇.
가난했어. 그리고 그때는 만년필 시계 재피고 많이 먹던 시대야.
그거 행복이요.
그러면 그 어머님이 그 이름을 <laughs> 안 부르시고 대머리가 와서 얼마 먹고 갔고 안경 검은 놈 있은 놈 먹고 가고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태불암 선생님이 돈을 받을 길이 없다는 거야. <laughs> 그런 일화도 있었어. 여하튼 우리 어려운 사람들이 사는 데에 웃음과 유투를 많이 주신 어머님이야 보면. 그 어머님이 이름을 딱딱 적어놨으면 나중에 근데 전부 암호로 어머니 이름으로 별명으로 썼더라.
이런 별명만 진짜 안경 꼈으면 안경쟁이. 예.
안경쟁이 막 그렇게 써놔가지고 이게 그때 그
아,
옛날엔 또 이상한 그 시대는 안경 낀 놈도 없어.
그치.
살던 시대는 안경 낀 놈도 없어.
그럼
지금 와서 잘 사니까 안경 끼지.
그럼 안경이지. 호강에 초를 쳐서 안경이 두 개, 세 개지. 그때는 어려웠을 때 참 그래도 여기에서 최불암 선생님의 어머니 집에서 예술인들이 올동을 했다고 보면 돼.
음,
모든 꿈을 키웠다는 그런 자리에 올동을 했다라고 우리는 보면 돼.
음,
우리가 지금은 하도 잘 사는 시대니까 올동이라는 생각을 안 하는데 딱 그 친구들끼리 만나서 조그만 꿈 하나라도 교류하는 게 그게 올동의 자리가 있어. 우리들이 보면.
음, 음,
우리들이 옛날에 막 문학소녀로 클 때.
그러다가 한참 후에 몇 20, 30년 후에 극장들이 생겼는데, 연극 극장들이 생겼는데 대학로, 그게 생기면서 참 그것도 명동도 저 연극만 하는 게 아니라 저 전문적 국립극장으로서 이제 전극만 했지.
음, 음.
또 그리고 그 당시에는 후라이보이라는 유명한 희극 배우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아주 그냥 시공간을 판쳤다. 후라이보이라면은 아주 그냥 명동에 맨날
곽기석 씨라고인가 그래 그분이 그쵸? 그래가지고 진짜 무대 잘 잡고 하셨어.
마지막으로 최불암 선생님의 뭐 앞으로의 뭐 행보라든지 뭐 비슷하시겠지만 마무리 한번 해주세요.
우리가 여태까지 최불암 선생보다 못 살고 불우하고 힘든 사람들이 어디 감히 이렇게 훌륭하게 사시고 조상도 훌륭하신 분을 두셨는데 뭐 하겠나만 120년까지 충분히 사실 겁니다.
마무리.
음,
조상 언덕으로.
음.
뭐 건강은 우리가 뭐 감히 말할 필요도 없어.
음, 음,
아직 건강에 크게 나쁜 거 안 나와요.
이분은 뭐 나쁠 것도 없고
유기가 안 나오고 그냥
지금 80에도 지금 연기를 하고 계시는데.
네,
80에도 지금 좋은 경인. 나이가 잡수셔갖고 이 뭐 지금 무대 맛집 돌아다니시는 것도 힘든 일이에요. 그러는데 그 글자 그대로 자갈밭을 글자 그대로 이 자갈밭을 지금 걸으시면서 그 맛집 맛기행인가 하시잖아.
네, 음, 네,
잘 하실 거예요.
원래 저 경인은 정관 상관이야.
정관상가니까 별의 별것을 다 보시면서 별의 별의 음식을 다 맛보신다고 봐야 돼.
정관 상관이지만은 그럼 지금 뭐 전국 각지의 맛을 보시고 각 가정집 턱이나
어, 어.
음.
걸어오신 길이 참 좋으니까 이 자갈밭도 멋있게 꾸며서 글자에 어긋나지 않게끔 자갈밭을 받고 서리치고 비바람이 쳐도 묵묵하게 그 한길을 거시는 멋진 나그네 같은 우리 박목월 씨가 시인처럼 사시는 거요.
시골로 댕기면서
네, 여기까지 최불암 선생님의 깔끔한 사주풀이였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어머니 아버님 감사합니다.
너무 기뻐요.
<laughs> 네, 인사하시죠?
형님 장수하십시오.
<laughs> <laughs>